조선의 태조 이성계는 천삼백삼십오 년에 태어나 공민왕 시기부터 성장한 신흥 무인 세력이었습니다. 고려 후기 원간섭기의 귀족 가문이었던 권문세족 출신이 아니라 사실 변방의 세력이었습니다. 이성계의 고조부 이안사는 전주 지역의 향리였는데 쌍성총관부 지역으로 이주하였습니다. 이후 이성계의 가문은 고조부 이안사로부터 이성계의 아버지 이자춘 때까지 원나라로부터 지방관의 자리를 얻어 이후 대대로 이 지역의 세력가로 성장하였습니다. 이성계는 공민왕의 반원 정책 때문에 고려의 중앙정계에 발을 들일 수 있었습니다. 이 무렵 중국은 원명 교체기였는데 이때 혼란을 틈타서 고려의 자주성을 되찾고자 했던 공민왕은 원간섭기에 잃어버렸던 땅이었던 쌍성총관부를 무력으로 수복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성계의 아버지 이자춘은 아들인 이성계와 함께 쌍성총관부 지역을 고려가 탈환할 수 있도록 도왔고, 쌍성총관부를 탈환하게 된 공민왕은 이자춘에게 고려의 벼슬을 내렸습니다. 그 덕분에 이자춘은 동북면 지방의 실력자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자춘의 노력으로 고려의 중앙무대에 들어간 이성계는 전투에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엄청난 무예 실력 때문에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홍건적과의 전투, 황산전투, 이 밖에 무수한 전과를 올리게 됩니다. 이후 중국에서 원을 밀어내고 새롭게 등장하게 된 명나라는 사신을 고려로 보내서 철령위를 설치하고 철령 이북의 땅을 명의 직속령으로 삼겠다고 통보하게 됩니다. 이에 당시 왕이었던 우왕과 최영은 반발했고 명나라 건국 초기의 약점을 이용해서 요동을 정벌하자고 주장하기에 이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성계는 농번기에 군사를 동원하는 것이 부적당한 점, 무덥고 비가 많이 오는 시기라 활의 아교가 녹아서 무기로 쓰기 힘든 점, 요동을 정벌하는 사이 왜구가 침입할 우려가 있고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거스르는 일은 옳지 않다는 네 가지 이유에 그 유명한 사 대 북벌 불가론을 들어서 반대하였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조민수와 함께 요동정벌길에 오르게 됩니다. 요동으로 진격하던 도중에 압록강 부근의 위화도에서 큰 비를 만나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이대로 가면 요동정벌에 필히 실패할 것이라고 생각한 이성계는 조민수를 설득하여 회군하게 되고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는데, 쿠데타가 성공해서 최영을 죽이고 우왕을 폐위하고 창왕을 옹립하였고, 이후 우왕이 공민왕의 핏줄이 아니라는 폐가 입진의 논리를 내세워서 창왕도 폐위하고 공양왕을 옹립하였습니다.
급진적 사대부였던 정도전, 조준 등과 손잡고 고려의 마지막 충신이라 불렸던 정몽주를 제거하고 마침내 천삼백구십이 년 공양왕에게 선위를 받는 형식으로 도평의사사의 추대를 받아 왕위에 올랐고 일 년 후에 국호를 조선으로 바꿔서 조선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이런 태조였지만 말년의 생은 행복하지 못했는데 아들들의 권력욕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다섯째 아들이었던 이방원 때문이었습니다. 다섯째 아들 이방원이 새어머니 강씨의 소생 이왕자였던 방번, 방석과 정도전을 죽인 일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났고 이 모든 것에 염증을 느낀 태조는 둘째 아들 정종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함흥으로 떠나게 됩니다. 이후 이방원이 형이었던 이방간과의 다툼에서 이기고 유배를 보낸 이 차 왕자의 난을 걸쳐 정종에게 왕위를 물려받은 이방원이 아버지인 태조를 모시기 위해서 함흥으로 차사를 여러 번 보냈지만 태조는 이들을 모조리 죽여버렸기에 소식을 들을 수가 없었고 이때 심부름을 보낸 사람이 소식이 없거나 더딜 때 쓰이는 함흥차사라는 말이 생겨났다고 하지만 정사에 거론되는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후 이성계는 절친했던 무학대사의 설득으로 다시 한양으로 돌아와 태상왕의 자리에 있다가 사망하였습니다. 정비인 신의왕후 한씨에게서 오남 이녀를 두었고 계비 신덕왕후 강씨에게서 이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신궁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활솜씨가 매우 좋았다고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까마귀 다섯 마리를 한 발의 화살로 죽였다던가 이런 일화들을 빼고 큼직한 전과들을 살펴보면 정말 여러 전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이 천삼백팔십 년에 내륙으로 진출한 왜구의 대군을 크게 섬멸했는데 이 전투가 바로 적장 아지발도의 투구를 활로 쏘아 벗겨 죽였다는 황산 전투입니다. 태조 이성계를 이야기할 때 빠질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왕조의 설계자라고 불릴 정도로 태조의 신임을 등에 업고 여러가지 개혁과 문물 정비에 힘쓴 삼봉 정도전입니다. 조선 건국 후에 정도전은 이성계의 무한한 신뢰를 얻고 나라가 세워지는 과정 거의 모든 부분에 참여해서 어지러운 건국 초기 국가의 기틀을 잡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이성계의 한양천도 계획을 듣고는 궁궐과 성벽 건설을 주도했으며 경복궁의 전각이나 문 등의 이름을 대부분 정했고 국정제도 전반을 개혁했습니다. 일례로 건국 초기 궁궐 위치 선정 시에 무학대사는 인왕산 아래로 주장을 했으나 정도전은 인왕산 아래는 궁궐이 동향이 되기 때문에 백악산으로 해야 한다는 주장이 수용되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정도전에 대한 내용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따로 다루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